여기 옆에 해도 되죠? 여기 할게요. 머리가 너무 시원시원해졌어. 이제 방 하나에서 두 명이 해도 몹이 남아돌아. 그리고 얘네가 시야가 넓어졌어. 원래 좀 더 가까이 가야, 선공인데도 좀 더 가까이 가야 애들이 왔었는데 이제 거리를 그렇게 가까이 안 가도 알아서 뛰어와요. 어머나? 어머나? 왜? 이분이 나를 치고 있어. 왜? 어? 청소 중인가요? 뭐지? 묻지마 칼질인가? 자리 뺏으러 온 건가? 여기 사람 없는데? 여기 옆에서 해야지. 아, 혼자 다 하는 거야? 이 사람도 나 치는데. 옆에 하면 안 돼요? 혼자 다 할 거예요? 이 방을? 욕심쟁이네. 반반 해도 되는데? 몹이 남잖아요. 이거 혼자 다 된다는데? 이걸 혼자 다 한다고? 이거 혼자 다 안 되잖아. 이봐요, 남잖아요. 반만 해도 돼요. 나 바보야. <laughs> 타겟이 안 잡혀. <laughs> 아. 아니, 투력이 엄청나게 높은 것도 아니고. 컨트롤 이런 바보. 야! 아니, 저 방 다 잡지도 못하면서 자기 혼자 다 잡을 수 있다고. 마리아 방구야. 죽여버리자. 가서 다리를 뺏자. 도망갔대. 그러게, 적당히, 욕심을 적당히 부렸어야지. 새끼야, 짜샤. 전투력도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. 그 전투력으로 무슨 방 하나를 지 혼자 다 처먹겠다고. 욕심이 아주 그득그득해가지고 욕심만 안 부렸어도 사이좋게 사냥하면 됐잖아. 왜 쫓겨나, 왜? 일로와, 여기 얘 죽여, 오가을. 일로와, 일로와. 이 새끼, 이 새끼 죽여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 묻지마 살인하는 놈. 이 나쁜 놈. 왜 시비냐고. 우리 동생 불렀다. 일로와, 일로와. 누나 동생 많다. 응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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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. 오, 아파, 아파. 얘 쎄! 얘 쎄!
저 끝에, 저 끝방에 오가을. 오가을. 제가 아까 나 사냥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방 뺏었어. 나쁜 놈이야. 방금도 날 보자마자 칼질했어. 땅놈의 새끼. 그 사이에 나는 열심히 몰이를 해요. 컷! 나이스! <laughs> 아이, 짜식아, 까불지 마. 어? 내 동생 전설이다. <laughs> 네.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. 아까 처 맞아서 기분 안 좋았는데 <laughs> 기분이 좋아졌어. <laughs> 저는 평화주의자라고요. 여러분, 왜 자꾸 먼저 시비들을 거시는 거냐고요. 왜 그러지? 어? 아, 여기서 사냥이 사람이 한 명이 하고 있으면 어때? 몸이 이렇게 남아도는데. 안 그래요? 저기 용수님 여기 자리 있어요. 여기 사람 있어서 안 돼요. 3명은 안 돼요. 가세요. 진짜 내가 만만하냐 이 자식들아! 내가 만만해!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! 정말 오늘 화가 많이 났군요. 그러니까 켜놔야겠어 이거. 제가 PVP 모드 안 켜거든요? 켜놔야겠어. 그리고 필살기를 함부로 쓰지 말아야겠어. 가지고 있어야겠어. 그래서 자리 뺏으려고 하는, 근데 나 엄청 센 사람이 딱 봐도 이제 노란색 번쩍번쩍 거리는 사람이 오잖아요? 그럼 알아서 찌그러져야지. 근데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자꾸 오가을이다! 가을이다! 가을이다! <laughs> 오가을 왔다! <laughs> 복살 왔다! 오가을이다! <laughs> 살려줘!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 오가을 죽여줘! <laughs> 쩌쩌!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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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. 야 그렇지 야 그렇지 짜샤 짜샤 오갈 오갈 죽어 오갈 죽어 오갈 찢어! <laughs> 나이스. 핫! 가을이 잘가. 겨울에 만나.